오늘의 본문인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제자들과 모든 모든 사람을 위한 예수님의 위대한 중보기도이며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 밤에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설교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하신 기도입니다. 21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일치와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됨의 진리, 하나됨의 원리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고 계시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절대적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도 절대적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도 절대적입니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것은 다원적이고 가변적이고 상대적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됨의 원리, 그 깊은 하나됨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절대적이신 하나님이 먼저이고 그 다음이 나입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뜻과 사랑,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공의가 먼저이고 변하기 쉬운 나와 우리는 그 다음입니다. 나의 존재, 나의 생각, 나의 가치관은 하나님의 뜻과 사랑과 진리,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됨의 원리는 바로 여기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욱 신비로운 기도의 말씀이 있습니다. 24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영광, 이미 창세전부터 있었던 그 영광을 보고 알고 찬양하고 나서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뜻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됨의 결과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그 영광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겁니다. 아주 귀한 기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입니다. 이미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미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원칙적으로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됨을 알고 하나됨을 지키며 하나됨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기도로서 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기 시각장애 산악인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에릭 바이헨 마이어입니다. 13세에 시력을 잃고 16세부터 등산을 시작했대요. 그는 2001년에 에베레스트 등정에 나섰는데 5월 24일 드디어 에베레스트 남쪽 정상에 올랐습니다. 대단하죠? 그러나 이 일은 결코 혼자 할 수 없었습니다. 앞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의 앞에는 그를 위해 앞장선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그 동료의 배낭에 달린 종소리를 따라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동료가 없이는 애초에 <laughs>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2002년 월드컵의 영웅 히딩크 감독은 말합니다. 영웅이 될지 지옥에 갈지는 신경 쓰지 않는다. 내 팀을 위해 일하는 것이 즐거울 뿐이다. 박지성 선수도 말합니다. 그라운드에 내가 있다면 내 안에 그라운드가 있다. 모두 하나의 목적을 갖고 자신보다 팀워크를 먼저 생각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인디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외로운 나무가 되려면 혼자 서고 푸른 숲이 되려거든 함께 서라. 함께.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처럼 우리는 반드시 하나가 돼야 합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세상은 나 혼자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쭉 그럴 것입니다. 어느 시대이든지 어느 민족이든지 어느 사회나 공동체나 하나됨은 절대적인 명제였습니다. 그래왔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laughs> 유명한 말씀이 있죠. 난중일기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살고 반드시 살고자 하면 죽는다. 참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 되면 살고 하나 되지 못하면 죽는 겁니다. 잘 살고 못 살고 성공하고 실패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생과 사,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지금처럼 복잡한 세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더욱 그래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해낼 수가 없습니다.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가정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함께 하나가 돼야만 합니다. 혼자의 머리나 혼자의 능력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말씀이라 죄송하지만 제가 유학 중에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이미 이민을 와서 아주 오랜 세월 미국에서 살던 집사님들이 혹은 권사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민을 오건 유학을 오건 처음 공항에 왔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일 것 같습니까? 바로 한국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래요. 이제 막 미국에 입국한 한국 사람에게 사기를 치려고 접근하는 게 한국 사람입니다. 안타까워요. 반대로 미국에 있는 중국 사람들은 자기 동포가 미국에 이민 오면 일자리를 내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독립할 때까지 집을 대여해 줍니다. 정말 유감스럽지만 한국 사람은 개인적으로는 아주 훌륭해요. 뛰어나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팀워크가 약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미국에서도 시끄러운 교회들은 전부 한인교회예요. 어쩌다 이렇게 된 겁니까? 함께 할 줄 모릅니다. 분열은 이미 그 자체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심판이에요. 바벨탑 사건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대홍수를 겪은 사람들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에 모여 살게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 <laughs> 이렇게 말하면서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참 얼마나 가짠겠어요. 사람들의 이 높았던 교만을 심판하셨습니다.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분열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분열은 교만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입니다. 또한 인간이 생각하는 하나됨이나 일치에도 오해와 착각이 있습니다. 첫째는 정신적인 일치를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laughs> 애초부터 이룰 수 없는 일치입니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정신적으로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람의 정신이나 마음은 구호만으로 하나가 될 수는 없습니다. 둘째는 조직적인 일치입니다. 그래요. 제도적으로 묶으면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됩니다. 착각입니다. 셋째는 행정적 일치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야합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자신의 이권을 위한 표면적인 일치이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 더 분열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 보세요. 난리도 아니잖아요. 넷째는 전체적이고 무조건적인 일치입니다. 무조건 합치자, 무조건 해보자, 하자 하는데 이것은 개인의 개성과 다양성과 유기적인 관계까지 다 무시하는 <laughs> 겁니다. 제가 초등학생이 아닌 국민학생일 때 그때는 매일 국기 강하식이 있었어요. 궁금하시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의 즐거움을 드리는 KBS의 정확한 시보가 잠시 후 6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국기 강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laughs> 낯익은 목소리죠? 계절에 따라 오후 5시나 6시가 되면 학교나 길거리의 모든 스피커를 통해 애국가와 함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로 시작하는 국기에 대한 맹세가 나왔어요. 이 시간이 되면 학교 운동장에서 축구하다가도 <laughs> 뭐 땅 따먹기나 고무줄 놀이를 하다가도 그대로 멈춰서, 모두 멈춰서 태극기를 보면서 가슴에 손을 올려야 했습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런데 아니, 이렇게 해서 국민이 모두 애국자가 되고 하나가 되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군인이나 검사 출신들이 최근까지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런 나라입니다. 모두 쓸데없는 짓입니다. 이런 전체주의적 무조건적인 일치는 반드시 최고 권력자에 대한 절대화와 신격화로 이어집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입니다. 이념이 절대화됩니다. 이데올로기가 절대화됩니다. 보여드릴까요? 실제로 경북 구미시에서는 아직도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던 박정희 탄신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구 집권을 노리다가 총 맞아 죽은 박정희를 위한 탄신제의 예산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40억입니다. 40억 원. 40억의 세금을 왜 이런 곳에 써야 합니까? 언제부터 박정희가 신이었습니까? 참, 참 기가 막힙니다. 집단적인 죄악입니다. 이것은 집단적인 죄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적 일치는 참된 일치가 아닙니다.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우리의 하나됨은 절대적 관계와 상대적 관계의 바른 인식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절대화된 지도자, 절대화된 의견, 절대화된 사상이나 이데올로기 속에는 하나가 없습니다. 하나됨이 없습니다. 하나 될 수 없어요. 특정한 사람이나 특정한 생각, 의견이나 사상, 이데올로기와 같은 상대적인 것들이 절대화되거나 절대적 위치에 올라가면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파멸만 있을 뿐입니다. 이런 상대적인 가치가 어느 순간 절대적인 가치로 뒤바뀌는 순간 숙청과 분열이 시작됩니다. 반대로 절대적인 가치의 것이 상대적인 것으로 전락할 때도 분열이 찾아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가 무너지게 될 때, 또한 그 절대적 가치를 상대적 가치로 몰아가고 매도하게 될 때 분열이라는 심판이 내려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절대적입니다. 오직 이것만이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 멀리 창세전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보고 알고 그 영광을 따라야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같습니다. 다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을 나누고 또 나누어져야 합니까? 왜 그토록 지긋지긋한 양반 상놈의 인간으로 나눕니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높은 자와 낮은 자가 왜 달라야 합니까? 인간들 스스로 나눈 것뿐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절대적인 존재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다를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바로 이러한 동질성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부부를 생각해 봅시다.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 몸은 둘이지만 분명히 하나입니다. 그렇죠? 같은 사람입니다. 이제 같은 운명입니다. 같은 명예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왜 싸워야 합니까? 왜 불화해야만 합니까? 왜 화해하기가 이토록 어려운 겁니까? 이유는 이것입니다. 별것 없어요. 나는 너와 다르다. 이거예요. 다를 것 하나도 없습니다. 뭐가 다릅니까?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아요. 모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나긴 세월을 함께 살아왔습니다. 자식들도 키웠어요. 이제는 모든 재산과 명예도 하나이고 행복도 불행도 하나입니다. 운명도 하나입니다. 그런데 왜 부부 둘만 하나가 아니란 말입니까? 안타깝습니다. 자기 남편 못났다고 말하는 아내도 똑같이 못났습니다. 별것 없어요. 자기 아내가 못났다고 원망하는 남편도 똑같습니다. 뭐가 달라요? 배우자의 명예를 깎아내리거나 그 명예에 손가락질하면 내 명예가 높아집니까? 착각입니다. 상대방이 불행하고도 나는 행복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상대방을 높여야 나도 높아지고 상대방을 사랑할 때 나도 사랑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이미 하나가 되었고 앞으로도 하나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완전한 하나가 돼야 합니다. 하나의 운명만이 우리 앞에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 사실을 빨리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을 울리면서 내가 어떻게 웃을 수 있단 말입니까? 사이코패스나 할 짓이에요. 또한 배운 자와 못 배운 자를 구별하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구별합니다. 얼굴색만으로 차별하기도 해요. 놀라지 마세요. 미국에서는 남북전쟁 이후 1876년부터 1965년까지 짐 크로우 법으로 불리는 흑인과 백인의 흑백 분리법이 있었습니다. 흑인이라는 이유로 멀리 떨어진 흑인 전용 화장실로 달려가야 했고, 흑인 식수대의 물만 먹어야 했고 버스에 자리가 있어도 앉지 못했어요. 참 <laughs> 미국의 한심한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같은 죄인입니다. 다 같이 이곳에 살다가 다 같이 이곳에서 죽을 사람들입니다. 많이 가졌으면 어떻고 못 가졌으면 어떻습니까? 얼굴색이 다르면 어떻습니까? 초등학교도 못 나온 시어머니가 상견례 자리에 가서 며느리 될 사람이 졸업한 대학이 시원찮다고 말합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아니, 고졸은 결혼 생활도 못합니까? 대화를 하려고 하지도 않으면서 저 사람과는 말이 안 통한다고 합니다. 대화를 시도하기나 했습니까? 진솔한 대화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저 사람과 나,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똑같은 사람, 똑같은 죄인들입니다. 그뿐입니다. 이제 이러한 우리의 동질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본질적으로 똑같다는 이 사실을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포도나무 비유를 생각해 봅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은 포도나무이고 우리는 그 포도나무의 가지들입니다. 가지. 많은 열매를 맺는 큰 가지일 수도 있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작은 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포도나무에 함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제자의 제자성을 말해주는 귀한 진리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이라는 한 분의 선생님을 둔 똑같은 제자들이고 우리 각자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통한 하나의 목적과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오직 주님을 위해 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팔과 다리, 지체입니다. 지체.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이고 모두가 예수님의 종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선생이며 주인입니다. 예수님 외에 섬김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모두 섬길 뿐입니다.
섬겨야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섬기려 하는 자는 하나가 될 수 있지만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고 내가 주인이 되고자 할 때는 오직 분열뿐입니다. 분열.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위하면서 섬기는 사람이 될 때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와 존재의식과 가치와 궁극적인 목적을 분명히 생각하며 삽시다. 이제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지체가 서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하나됨의 근거로 하나님과 예수님의 하나됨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렇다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떻게 하나가 되신 겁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부조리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를 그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참혹한 고난이 있지만 상대적인 자기의 뜻을 버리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순종하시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기도를 들은 제자들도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따라 순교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순교를 통해 제자들은 결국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됨은 그래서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부탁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나의 뜻을 상대화합시다. 절대화하지 맙시다. 다른 누구의 뜻이라도 상대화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 절대화할 때, 주님의 사랑을 절대화하고 그 진리를 절대화할 때 비로소 우리 속에 하나됨의 역사는 시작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것이 하나됨의 시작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을 먼저 사랑할 때, 비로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절대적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와 정의와 공의 앞에 순종할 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오늘 우리를 위해, 우리를 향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이여, 그들도 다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얼마나 귀한 기도입니까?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의 뜻이 오늘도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우리를 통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던 주님, 부끄러운 우리는 절대화하지 말 것을 절대화했으며 조금이라도 더 섬김받고자 했으며 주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주여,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이제부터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만을 겸손히 순종하며 저와 내가 똑같은 하나님의 사람임을 늘 잊지 않고 살면서 섬기는 자로 살고 주는 자로 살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주님 안에서 하나 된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